안녕하세요. 카수박입니다. 중삼 수학 개념완성 시리즈 오 편 이차함수와 그 그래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개념은 이차함수란 무엇인가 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이차함수라는 건 네, 우리가 함수라는 거는 그 전 뭐 중일 때, 중이 때 몇 번 등장을 해서 어 대부분 학생들은 일단 요 함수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우리가 이런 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다고 할 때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여기서 이제 a는 영이 아닌 이제 요런 꼴, 그러니까 y는 이차식이죠. y는 이차식, y는 이차식의 꼴을 우리가 이차함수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함수라는 거 잠깐 복습을 해보면 하나의 x에 x에 하나의 y가 나오면 돼요. 하나의 y값이 대응. 물론 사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여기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뭐 요걸 하려는 게 아니고 어쨌든 하나의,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각각의 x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y 값이 다 대응이 돼야 돼요. 자, 봅시다. y는 이엑스. 만약에 이런 함수가 있다고 하면 일일 때 y는 이죠. x가 이일 때 y는 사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값이 대응이 되는 거 함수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일 차식인 거 말고 그 y는 이차식을 우리가 이차 함수라고 한다. 그럼 자, 예시 봅시다. 요거는 우리가 계산해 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y는 이차식이죠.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 자, 요거 요런 거는 우리가 이차식이 아니에요. 이차식은 요런 꼴이기 때문에 이런 거 이차 함수가 아니다. 자, 뭐 좌변이 h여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요거 요걸 우리가 어 종속 변수라고 부르는데 뭐 어쨌든 이 뭐 y든 h든 뭐 l이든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해가지고 지금 요게 지금 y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y 역할을 하는 거고 하고 있는 거고 요게 이제 요건데 요거 전개해 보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이잖아요. 이차식, 이차항도 살아있죠. 요거기 때문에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 자, 또 요런 문제 한번 볼게요. 이거 함수의 개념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건데 어떤 로켓을 위로 쐈어요. x초 후의 높이가 y예요. 그럼 뭐 영 점 일 초 후의 높이, 영 점 이 초 후의 높이 이런 식으로 다 대응이 될 테니까 이런 거 자체가 지금 함수인데 보니까 이차 함수예요. 근데 일 초 후의 높이를 구하래요. 그럼 x초 후의 높이가 x초 후의 높이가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지금 되게 일반적으로 주어, 준 건데 일 초 후의 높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x자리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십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요거를 계산해 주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 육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자, 다음 등장하는 개념은 우리가 y는 x제곱, 요거 이차함수죠. 요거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y는 x제곱의 그래프. 일단은 요 그림 자체를 우리가 눈에 어, 완벽하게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y는 x제곱은 이렇게 생겼다 라는 거 그냥 요 그림, 그림 자체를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요 부분 살펴보기 전에 뭐 저런 성질들을 왜 갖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x가 있고 이제 y는 x제곱 있다고 하면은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우리가 이제 y 값들이 하나씩 나오게 되는데 y는 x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각각을 제곱을 해보면 영, 일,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자, 요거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x, y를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찍어줘야 되는 거냐면은 마이너스 이, 사 요거 같은 경우는 영, 영 이런 것들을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좌표 평면을 그려서 영, 엑스, y라고 한 다음에 영, 영을 지금 지나죠. 영, 영을 지나고 우리가 일 대입했을 때는 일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이 대입했을 때는 이, 삼, 사 이 사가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일이 나왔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금은 점 다섯 개만 찍어봤는데 점을 무수히 많이 찍으면 모양이 어떻게 될 거냐 해서 이거를 다 어, 계산기로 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서 찍어보면 이런 곡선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곡선이 나오게 돼서 이게 이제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되는데 성질 한번 볼게요. 자, 원점을 지난다. 원점 지나고 있죠? 아래로 볼록하다. 이렇게 생겼잖아요. 응, 아래로 볼록하게. 그 다음에 y축의 대칭이다 라는 성질이 있는데, 자, 우리가 요 그림 한번, 요 그림에서 계속 보면 y축에 대해서 어, 대칭이 맞죠? 대칭. 사, 사, 일, 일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이고요. 그 다음에 x가 음수일 때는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x가 양수일 때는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자, 봅시다. 그래프. x는 이렇게 가면은 점점 커지는 거예요. 요, 요쪽으로 갈수록. 근데 이 x가 음수인 데서 보면은 그래프가 점점, 이 x가 점점 커지면 그래프 상의 점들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y 값이 감소하는 거예요. 그 다음 x가 양수일 때는 x가 점점 커지면 그래프 상의 점들은 점점 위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x가 음수일 때는 y가 감소하고 x가 양수일 때는 y가 증가한다. 이런 특징을 가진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 한번 살펴볼게요. y는 에이엑스제곱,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살펴보면은 일단은 앞에서처럼 요 그림 자체를 우리가 머릿속에 어, 집어넣어 주시고요. 요 그림. 자, 이게 무슨 그림이냐 한번 볼게요. 여기 일단 y는 x제곱은 요, 요렇게 생겼다 라는 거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요. 그럼 우리가 y는 이엑스제곱은 이렇게 더 어, 좁은 폭으로 생겼고요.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은 이런 식으로 넓은 폭으로 생겼습니다. 자, 일단 이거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X, 그 다음에 우리가 y는 뭐 이엑스제곱, 그 다음 y는 x제곱, 뭐 이런 식의 함수들이 있는데, 음, 마찬가지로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이런 것들을 다 대입을 해볼게요. 우리가 x제곱에 대입을 했을 때는 사, 일, 일, 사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앞에서 봤었고요. 이엑스제곱이에요. x제곱의 두 배예요. 그럼 요거는 두 배 하면 팔, 요거 두 배 하면 이, 요거 두 배 하면 영, 요거 두 배 하면 이, 요거 두 배 하면 팔인데, 이게 그럼 점들을 찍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점들을 찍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만약에 x제곱이에요. 요거 y는 x제곱. 아까는 일일 때 일이었어요. 근데 이엑스제곱을 보니까 일일 때 이예요. 이. 요 일이 아니고 이예요. 여기 찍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영, 영은 요 위에만 보면 되겠죠. 이엑스제곱 그리고 있으니까 영, 영은 지난대요. 영, 영 지나고 일, 이 지나고 이, 팔을 지나요. 우리가 x제곱은 이일 때 y값이 사였는데 이번엔 이일 때 y값이 저 위에 있어요. 팔이에요. 그러면은 요거 지나고 요거 지나고 요거 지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요쪽도 요 음수 쪽도 보니까 값이 똑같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고 이일 때는 저 위에 팔에 찍혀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아, 아. 요렇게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 요거 y는 x제곱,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좁게 그린 거 요거는 이제 y는 이엑스제곱이 되는 거예요. y는 이엑스제곱. 그럼 아, 이엑스제곱은 저렇게 좁은 모양으로 생겼구나. 그럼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같은 경우에는 어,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한번 일 대입해 볼게요. 일. 그럼 이분의 일, 일의 제곱 하면은 요거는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럼 이제 그거는 x가 일일 때 y가 이분의 일이 돼요. 그럼 일일 때 여기에 점이 찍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영 대입하면은 또 여전히 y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영, 영은 무조건 지나요. y는 에이엑스제곱은 영, 영은 x에 영 대입하면 y가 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 영 무조건 지나는데 여기도 지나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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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모양으로 생기게 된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은. 요렇게까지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은 자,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만 볼게요. 이분의 일 엑스제곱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그대로 x축에 대칭 이동을 해요. 그럼 요렇게, 아, 다시 요렇게. 그러니까 어, 여기도 요거를 그대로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그러니까 요 포물선 자체를 뒤집은 거가 된다가 y는 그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모양이 됩니다. 그것도 이제 여기다가 값을 대입을 해보면 나오는, 나오기는 하는데 그거는 우선 각자 계산을 해보시고요. 지금은 우리가 개념적으로 봤을 때 y는 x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면 어, 여기서 플러스면 여기서는 마이너스겠죠. 그러니까 같은 값을 가지면서 마이너스예요. 뭐가? y가. 그러니까 아까는 이렇게 x축이 있었으면 이렇게 위에 그려졌어요. 위에 위에. y는 x제곱 이런 것들은 다 여기 이렇게 영 콤마 영 지나고 이렇게 위에 그려졌었는데 y는 마이너스 x제곱 같은 경우는 요거 자체가 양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어도 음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 그려 밑에 밑에 그려지는데 모양이 어떻냐? 모양은 x제곱과 모양은 똑같다. 마이너스 x제곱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또 다 똑같아요. 이엑스제곱이랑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은 모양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a가 양수일 때는 위에 그려지고 a가 음수일 때는 아래 그려진다. 자, 요거 요 그림 자체, 그림 자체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다음 요거 마지막으로 정리하기 전에 여기 있는 거 용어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요 모양을 우리가 포물선이라고 부릅니다. 포물선. 그 다음 이 포물선이 어, 선대칭 도형이거든요. 선대칭. <clears throat> 근데 요거에 지금 좌우가 대칭이에요. 좌우가. 좌우가 대칭일 때 요 대칭 축을 우리가 그냥 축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요 제일 뭐 이렇게 포물선의 중심이라고나 할까요? 어, 포물선과 축이 만나는 요점. 요점 우리가 꼭지점이다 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는 어, 요 그림에서 보듯이 y축이 일단 축이에요. y축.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y축을 축. 그다음 원점. 모든 포물선이 지금 다 요 원점을 지났어요. 원점을 꼭지점으로 가집니다. 그 다음 a가 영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이다. 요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요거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진다. 자, 이분의 일, 일, 이 될 때마다 점점점 좁아졌어요. 점점점 좁아졌어요. 폭이 좁아진다. 요거 표로 꼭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와 x축 대칭이다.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이 이렇게 위에다 그렸으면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을 이렇게 밑에다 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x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죠.
자, 간단하게 예제 하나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것은 이렇게 생긴 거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했을 때 요 a가 양수여야 아래로 볼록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이 번, 사 번이 되겠네요. 그다음 x축의 대칭인 그래프 두 개는 우리가 y는 에이엑스 제곱이랑 x축의 대칭인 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했어요. 하나는 위로, 하나는 아래로 생긴 게 하나 x제곱, 하나 마이너스 x제곱 요렇다고 아까 얘기했었죠. 요런 관계를 가지는 거, 요런 관계를 가지는 건 지금 보니까 일 번이랑 사 번이네요. 그 다음에 폭이 가장 넓은 그래프. 자, 절대값 a가 클수록 폭이 좁다고 했어요. 그럼 절대값 a가 작을수록 폭이 넓겠네요. 그럼 절대값 a가 가장 작은 거. 요 a 값이 절대값이 가장 작은 거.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고, 어, 요거는 사. 절대값, 그러니까 플러스 일 점 오, 요건 사, 요것도 사예요. 그리고 삼분의 일. 요게 제일 작죠. 음. 폭이 가장 넓은 그래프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요것과 일단 x축 대칭이라고 했어요. 그럼 요거는 지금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란 얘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사예요. 자, 그 다음 b. 요게 점 요걸 지난대요. 우리가 한 그래프의 뜻이 뭐예요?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라는 거는 이 점을 함수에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한다는 거죠. 그럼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 x가 마이너스 이, y가 b니까 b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되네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십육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차함수 일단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y는 에이엑스 제곱이 아니고 좀 더 복잡한 이차함수에 대해서 할 건데요. 우리가 이런 기본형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